안녕하세요. 예, 카카오에서 지금 파트너십을, 전략 파트너십 리드를 맡고 있는 김재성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근데 이제 회사의 이야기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 오늘은 제가 지금까지 겪어왔었던 일들을, 저도 이제 디지털 마케팅도 겪었지만 전략 컨설팅도 겪은 사람으로서 어떻게 디지털 마케팅을 더 잘할 수 있을까를 전략 컨설팅적인 관점에서 녹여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 팽이 한 번쯤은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이 팽이를 보신 분이 만약에 계시다면 이 팽이를 어떤 영화에서 보셨을 겁니다. 그 영화는 이 팽이가 돌아갈 때마다 현실과 꿈이 뒤섞여서 점점 새로운 것들이 나타나고 또 나타나죠. 그런데 이게 과연 영화에서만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세요? 지금 우리의 환경이 어떻습니까? 빠르게 변화하는 시장 환경, 우리보다 앞서가는 경쟁자는 점점 더 멀어지려 하고 우리보다 뒤에 있던 경쟁자는 점점 우리를 따라오려 합니다. 게다가 최근 생성형 에이아이를 비롯한 여러 가지 기술들이 나오면서 복잡해지는 첨단 기술을 우리는 익히고 그 익힌 것들을 다시 우리의 일에 집중해야 되는 정말 어려운 상황이죠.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대부분 마케팅을 지금 업으로 삼고 일을 하신다고 알고 있는데, 여러분들은 그럼 마케터로서 이러한 격동의 시기에 어떠한 일들을 하고 계실까요? 저는 아까 말씀드렸지만 저희 배경 중에는 전략 컨설팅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현업분들하고 일을 많이 할 때나 현재는 전략 부서에서 일을 하지만 현재 회사에 있는 현업 부서 분들하고 이야기를 할 때도 그 전략은 그냥, 그냥 떠다니는 뜬구름 잡는 이야기 아닌가요? 혹은 그거는 뭐 미래 전략실이나 너 같은 전략실에 있는 사람이 짜오면 우리는 그걸 가지고 기획을 하고 개발을 하고 디자인해서 제품을 출시하는 거 아닌가요? 컨설턴트들이 들어와서 프로젝트를 할 때나 짜는 게 전략 아닌가요? 이런 말들을 정말 많이 듣는데 잘 생각해보면 그럴듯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왜일까요? 우리는 일반적으로 말하는 전략, strategy가 어떤 어원을 가지고 있는지를 일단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 strategy라는 것은 말 그대로 전쟁을 전반적으로 이끌어가는 방법이나 책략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아마도 바둑이나 체스 아니면 오목이라도 드셔, 드셔본 적 있죠? 이럴 때 여러분들이 어떤 식으로 말을 놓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전략이, 여러분들이 짜놓은 그 판, 전쟁의 방향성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전쟁을 이렇게 맨몸으로 나가서 치를 수는 없잖아요. 저희가 지금 고대 시대에 살고 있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실제로 전장에서도 치르기 위해서 무기가 필요합니다. 근데 우리도 전쟁 같은 업무 환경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해서 재료가 필요하겠죠. 저는 여러 가지 재료가 있을 수 있지만 우리의 업무 환경에서 우리가 승리하기 위한 전략을 짜는 두 가지 재료를 가져왔습니다. 그게 바로 첫 번째는 숫자고요. 두 번째는 논리입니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숫자와 논리에 기반한 디지털 마케팅을 오늘 강의하게 될 김재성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아까 그림으로 다시 돌아왔어요. 잘 생각을 해보면 팽이가 빠르게 돌고 있는데 변하지 않는 곳이 한 곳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바로 지탱하고 있는 이 중심이에요. 이 중심이 흔들리면 오히려 팽이가 쓰러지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굉장히 역동적인 상황에서 다양한 상황들이 펼쳐지고 있어도 그 근간을 이루고 있는 그 무언가, 그 무언가는 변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조스도 변하는 것에 집중하는 것보다는 변하지 않는 것에 집중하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고 얘기했듯 우리도 우리의 업무 환경에서 어떤 것들이 변하지 않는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것은 이 네 가지가 그 중심축을 잡아주는 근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보시다시피 전략이고요. 두 번째는 이 전략을 체계적으로 수립하기 위한 프로세스. 세 번째는 정말 중요한데 프로세스까지 세워놓고 실행이 되지 않으면 안 되겠죠. Implementation. 마지막으로는 creativity와 새로운 기술, 그리고 out of box thinking을 생각하게 하는 모두 포함한 이 newness. 네 가지가 그 중간에 있는 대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 오십 분간 강연 중에서는 저는 요 전략적인 것에 대해서 좀 집중해서 설명을 드려보려고 해요. 다시 마케팅으로 돌아오고 다시 디지털 마케팅으로 돌아와 보겠습니다. 저도 제일기획 출신이고 제일기획에서 약 삼 년간 근무를 하면서 백오십 개 정도 되는 캠페인들을 제가 직접 예산을 짜고 전략을 짜서 수행을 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런 상황에서 일반적인 디지털 미디어 플래닝 절차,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시는 그 절차 어떻게 됩니까?
요렇게 보통 되죠. 일단 캠페인 목표를 광고주께서 들고 오십니다. 그리고 광고주의, 예, 작은 글씨 보지 마시고요. 광고주의 요청이 있을 수 있고요. 그 요청 사항을 잘 받아들이고, 우리가 일반적으로 카드사면 카드사, 하이테크면 하이테크, 건설사면 건설사 이렇게 돌아가면서 동종업계에서는 브랜딩 광고를 할 때는 이런 걸 해요. 퍼포먼스 광고를 할 때는 이런 것들을 해요. 이런 식으로 나누어서 동종업계의 플래닝 추이까지 봐서 결국에 캠페인 예산을 짜고 매체를 선정하고 타겟팅 옵션을 짜는 이런 식으로 여태까지 일을 해 오셨을 겁니다. 저 역시 대부분의 경우에 그렇게 일을 했고 무난하게 일이 진행이 되었죠. 맞아요. 제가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체로 맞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평이하고 편안한 상황이면 전쟁이 아니라 평시겠죠. 만약에 이런 특수한 상황이면 어떨까요? 약하게는 논리 없이 고집센 고객, 예, 한숨소리가 여기까지 들립니다. 네, 타겟팅의 개념을 모르시는 광고주 분들, 그리고 여기에다가 막 왜 안 돼요? 막 이렇게 막 예산을 뭐 오백 원 줘놓고 어떻게든 뭐 천만 뷰를 주세요 이러는 분들은 거의 없겠지만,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이게 technically 불가능하고 논리적으로 불가능한데 해달라고 요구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도 많이 겪었습니다. 예, 두 글자로 줄이면 뭔지 다 알 수 있지만 저희 지나가도록 할게요. 그런데 이런 것도 물론 우리가 전략이 필요한데, 이거 말고 심한 경우 실제 디지털 마케팅의 현재 화두이고 여전히 답이 나오지 않아서 많은 분들이 토론하고 고민하는 그런 주제들, 이런 것들, 아이오에스, 애플오에스 앱 내 추적 금지 요청이 광고에 어떤 영향을 미치고, 구글의 크롬 안에서 쿠키 활용, 이거 마케팅을 중단하겠다라고 선언한 게 우리에게 어떠한 영향을 주고, 마지막으로 아, 하루 지나고 하루 지나고 하루 지나면 계속 바뀐 이 생성형 에이아이, 우리는 어떻게 적용해야 되는데 명확한 답이 아직도 나오지 않은 정말 복잡한 분야, 이런 분야에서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근간으로 이것을 실마리를 찾아보자는 이야기를 제가 하기 위해서 지금 앞에 나와 있는 겁니다. 그래서 되게 스무스하게 넘어가는 것들은 대부분 전략의 영역보다는 바로 프로세스의 영역으로 넘어가요. 그래서 그 프로세스를 잘 지키고 그걸 잘 수행해서 결과를 내면 우리는 편안하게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약하게 어려운 상황과 강하게 어려운 이 양쪽의 모든 상황을 고려했었을 때 이런 이슈 상황에서 전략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어요. 쉬운 사례부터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부터 나오는 어, 사례들은 제가 실제로 겪었던 거를 약간은 각색 혹은 약간은 순화해서 말씀드리는 것을 미리 말씀드려봅니다.
논리 없이 고집센 광고주 계시죠? 누구누구님, 왜 우리 광고 안 보여요? 게재보고랑 리포트 이거 가짜 아니야? 이런 분들 계세요. 아주 가끔. 예, 한, 한 천 건에 한 건 있을까 말까 정도 있죠. 예. 그리고 내가 지금 새로 고침을 몇 번 했는데 이 여기에 왜 안 떠? 여기에 광고 올라간 거 맞아요? 자, 지금 여기 계신 분들 심정이 어떻습니까? 뭐 이런 심정 가지고 계시겠죠? 차마 말은 못하고 한숨만 이렇게 내쉬는 이런 심정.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말씀드리는 건 계속 제가 겪은 실제 사례고요. 그리고 각각에 대한 제가 실제로 어떻게 대응을 했는지, 그리고 오늘의 주제, 주제가 뭐라고, 뭐라고 했죠? 숫자하고 논리에 기반한 디지털 마케팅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걸 가지고 어떻게 제가 상대를 대응을 했는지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케이스인데요. 누구누구님, 혹시 연령대가 실례지만 이십 대에서 삼십 대세요? 아니, 나 사십 대인데? 그럼 그게 오히려 광고가 잘 되고 있다는 증거예요. 그게 무슨 소리야? 내 눈에 안 보이는데. 사십 대한테 광고가 보인다는 건 우리의 타겟팅 옵션을 벗어났는데도 광고가 보인다는 거니까 그 말은 그 매체를 신뢰할 수 없다는 거예요. 여기서 예산 다 빼시죠. 아니, 그게 아니라 예산을 그렇게 막 빼는 건 좀 그러니까요. 제대로 잘 되고 있고 저희가 게재 보고를 보내드릴 때 저희의 연령대 타겟팅이 이십 대에서 삼십 대인 계정을 가지고 그걸 게재 보고를 보여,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걸 믿지 못하시면 동영상으로라도 뽑아서 드릴 수 있고요. 캡처뿐만 아니라 그런 다음에 이게 사십 대에서 오십 대에서 넘어가지 않는다는 것을 그냥 자연스럽게 믿어주시면 됩니다. 이건 저희가 거짓말을 할 수도 없는 게 여러 가지 엑셀 리포트의 그런 숫자 하나하나를 저희가 하드 코딩 해가지고 조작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저희를 믿고 기다려주시면 저희가 성과를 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지나갔고요. 두 번째 케이스인데요. 이게 좀 더 통쾌해요, 여러분. 아, 왜 새로 고침을 이렇게 많이 하는데도 내 광고가 안 보여요? 했더니 아, 그 광고 인벤토리가 제가 찾아봤더니 하루에 이천오백만 원 정도의 비딩이 들어가서 그 가격이 실리는 인벤토리더라고요. 근데 월예산, 아니 일예산 오만 원으로 하셨잖아요. 그러면 이 몇 퍼센트죠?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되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새로 고침 오백 번 해보시고요. 오백일 번 했는데도 안 나오면 그때 말씀하시면 저희도 문제가 있는지 테크니컬 이슈로 찾아보겠습니다. 정말 이랬어요. 반응 어땠을까요? 이랬겠죠? 근데 저한테 소리를 지르거나 이런 사람은 없었어요. 왜? 실제 마음은 그랬겠죠. 아니, 이 자식이 따박따박 나한테 지금 어? 근데 제가 왜 제가 당당했을까요? 다 맞는 말이잖아요. 다 팩트잖아요.
이게 제가 가지고 말씀드리고 싶은 팩트의 힘이라는 겁니다. 저는 아, 죄송합니다. 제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상대를 안 했었어요. 그래서 <laughs> A분들이 저를 되게 <laughs> 많이 좋아했어요. 왜냐하면은 A분들은 보통 아, 제가 알아보고 아, 말씀드리겠습니다가 약간 생활화되어 있으시잖아요. 어쩔 수 없이. 근데 아, 안 되겠네 가가지고 이런 소리를 이야기를 하고 대부분 욕을 못하니까 그냥 캠페인이 자연스럽게 흔, 그 흘러가서 스무스하게 잘 끝나는 경우가 많았던 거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고, 그래서 숫자에 기반한 합리적 의견을 내면 상대가 아무리 어려운 대상이어도 대처가 가능하다는 것을 먼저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이제는 조금 더 어려운 케이스에 제가 지금부터 오늘 말씀드리고자 하는 주제에 한 걸음 더 깊숙하게 들어가게 됩니다. 이후 영상은 김재성의 문제해결 프리미엄 멤버십 가입자분들께 제공됩니다. 골드 멤버십 회원님들은 프리미엄 멤버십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시청이 가능합니다. 멤버십 가입 방법은 본문글 및 영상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감사합니다.